지금도 중고를 갖다 얹이고 한다고 생각을 하시니까 인식이 안 좋은데,
굳이 왜 우리가 그 위험 부담을 안고
그렇죠. 다시 또 이 엔진 작업을 다시 요즘은 중고차 한 대 값이죠, 거지.
엄청 많이 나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승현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태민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편에 저희가 커뮤니티에 엔진 보링, 엔진 오버홀이라고 하죠. 이 오버홀에 관련된 여러분들의 궁금한 질문들을 좀 받아서 엔진 전문점 사장님과 함께 인터뷰를 좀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을 조금이라도 해결해 드리려고 이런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모든 질문을 다 해드릴 수는 없었어요. 8월 14일 날까지 달린 댓글을 저희가 토대로 이렇게 질문지를 작성을 해서 만에 하나 늦게 질문을 다시 댓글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한우진 씨. 엔진 미션이 주로 보링 대상인데 통으로 교체했을 시 내구성, 보링했을 때 내구성이 같은가? 혹은 이미 보링을 해야 할 상황이라면 다른 부속에도 영향을 주어 보링을 하고서도 전체적으로 불안한 상태인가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새 제품으로 교환했을 시라고 하는 거겠지?
그렇죠. 그러니까 어셈블리로 교환을 했을 때 내구성하고 그 다음에 보링을 했을 때, 일단은 미션 쪽은 형이 전문이 아니잖아요.
그렇지? 아니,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엔진에 대해서만.
미션에서만. 엔진은 보통 통으로 교환했을 때가 내구성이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죠. 보링을 했을 때보다. 보링이라는 거는 이제 승현이 이제 영상에서 보면 알겠지만 라이너를 박아서 다시 호닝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새 부품보다는 당연히 내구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엔진 통째로 교환하는 게 낫다.
그렇죠. 엔진 통째로 교환하는 게 최고 좋은 방법이죠.
최고 좋은 방법이다. 근데 뭐 이거는 뭐 우리 디젤 쪽도 마찬가지예요. 인젝터 같은 게 신품으로 교환하면 당연히 좋지만은 비용 차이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차선책으로 방법을 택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보링을 하는 거죠.
두 번째, 권준수 님이죠. 엔진 코팅제를 웬만큼 꾸준히 써서 관리한 차량들의 실린더 상태가 궁금합니다. 케미컬로 관리를 잘했다고 해도 보링을 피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실린더 상태는 어떨지 궁금합니다. 요거는 솔직히 좀
이거는 저희가 케미컬을 사용해 가지고 엔진이 망가지거나 이런 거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은 좀 정리를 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은데, 엔진 코팅제가 분명히 도움이 되긴 될 거예요.
무조건 도움이 되기는 할 것 같아요.
분명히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우리도 정비하는 입장에서 코팅제를 사용을 한 차량과 안 한 차량을 명확히 구분해서 뭐 볼 수도 없는 거고, 각자 운행하는 사람들마다 스타일도 다 다르고 이렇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가 객관적으로 좀 판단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렇죠.
그 다음에 실린더 내벽이 너무 안 좋으면 실린더 라이너로 대체할 순 없는지 궁금합니다. 이거는 이제 앞으로의 영상에서 이러한 영상을 제가 한번 또 블럭을 가공하는 업체 가서 저희가 영상을 따온 게 있거든요.
그렇죠.
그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사장님의 의견 한번 들려주세요.
내벽이 너무 안 좋은 상태면 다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 다 엔진들은 라이너로 지금 대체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라이너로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블록을 갖다가 실린더 자체를
처음에 가공을 하고 절삭을 하는 거죠. 그 실린더에 있는 그 똑같은 재질의 그 라이너를 삽입을 해서 다시 가공을 해서 피스톤 사이즈에 맞게 엔진 조립을 하기 때문에 무조건 대체를 할 수 없는 게 아니라 대체를 그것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좀 궁금해할 것 같아요. 라이너를 박아서 내구성이 과연 어느 정도나 신품 대비 보장이 될 것인가, 그거를 경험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라이너를 삽입을 해가지고 엔진이 잘못된 경우, 이거는 제가 정비를 오래 한 건 아니지만 지금 제가 여기 운영한 지 지금 거의 한 3년이 돼가는데 지금 3년 동안 라이너를 삽입을 해서 잘못돼 가지고 들어온 차들은 아직 없습니다.
그 다음에 나비의 꿈, 소위 말하는 엔진오일 코팅제를 쓰면 엔진 보링할 경우를 막아줄 수 있나요? 그리고 또 보링한 후에 코팅제를 써도 무방한지 안 쓰는 게 나은지도 궁금합니다. 이거는 위에 이미 답을 좀 한 것 같은데, 코팅제를 사용을 하면 분명히 도움이 된다는 거 정도는 저희도 알고는 있는데 어떠한 실험에 대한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렇죠. 이미 네. 알고는 있죠. 그렇죠. 알고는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부릉부릉 쩡스티온님, 보링 시 내구성은 어떤가요? 라이너를 삽입하게 되면 기존 블록과 열전달 부분에서 차이가 생기지 않나요? 이거는 앞에서 이미 저희가 또 얘기를 했고, 이번에는 열전달에 대한,
야, 이거는 제가 이쪽에 대한 무슨 열역학 그런 거를 잘 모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지 않으니까 라이너 삽입을 해서 여태까지 문제가 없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걸 한번 고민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실린더 자체의 재질과 그 라이너의 재질은 같잖아요.
그렇죠. 재질은 네, 같으니까.
그쵸?
네.
근데
그래도 어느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근데 그거는 이렇게 데이터 상으로 저희가 작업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답변을 해드리기가 좀 되게 애매합니다.
네. 쩡스님, 엔진오일 첨가제 얘기가 되게 많네요.
그러니까 너무 많네.
엄청 많네. 엔진오일 첨가제를 주기적으로 사용하면 보링 방지가 가능할까요? 물론 오일 비롯한 전반적인 관리도 잘한다는 전제하에요.
다
이것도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그렇죠.
질문이. 이것도
그냥 엔진은 솔직히 윤활이 잘 돼야 되니까 코팅제라던가 엔진 오일 이런 거를 주기적으로 잘 교환하시면은 그래도 잘못되는 거를 미리 방지를 하면서 오래 타실 수가 있는 거지.
네.
또 이 코팅제 얘기가 많이 나와서 그런데 이미 엔진이 어느 정도 상태가 안 좋은 기계적인 상태에서 코팅제를 넣고선 관리를 한다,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저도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코팅제를 넣고 엔진오일을 잘 교환하시면은 당연히 보링 방지를 하는 건 당연히 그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있죠. 의외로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
부동액.
그렇지, 냉각수.
네, 부동액 냉각수 진짜 교환 잘 하셔야 됩니다.
냉각수 관리가 엔진오일 온도를 떨어뜨려 주는데 많이 도움이 돼요.
네. 그렇죠.
굉장히 많이. 그리고 냉각수 관리를 안 하게 되면 뭐가 문제가 생기냐면은 냉각 라인 전체에 그 왜 사람 치석과 비슷하게 스케일이 쌓이죠.
그렇죠. 똑같이 그렇고 녹도 생기고.
녹이 생길 만큼 갔으면 이미 그거는 그리고 임석규님 질문 주셨어요.
그렇죠. 이미 이제
가끔 가다가 차주들이 자가정비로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을 무시하다가 더 심하게 고장낸 사례를 수리하는 장면과 그 가운데에서 차주들이 어떻게 자가정비로 해결 및 예방할 수 있는지도 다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렇게 자가정비를 할 수 있는 거를 영상을 담아달라는 것 같은데?
자가정비로 일단 저희가 이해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예방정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은데, 예방정비를 무시하다가 더 심하게 고장난 사례를 이분은 지금 자가정비에 대한 팁 같은 게 좀 궁금하신 것 같은데, 자가정비에 대한 게 우리나라는 굉장히 제한이 많아요.
예, 근거를, 그렇지. 굉장히 많아.
할 수 있는 것들이 몇 가지가 안 돼서 뭐 가령 예를 들어 가지고 엔진오일만 교환한다고 해도 그건 불법은 아니에요.
예, 맞아. 근데 오일이 뭐 바닥에 좀 떨어지거나 폐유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 예, 그게 폐유 처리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렇지. 그게 문제지. 그런 것들. 근데 보통 자가정비로 엔진오일을 교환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다 근처에 아는 샵이나 뭐 그런 데 들어가서 해결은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카센터가 있고 하니까. 예. 그리고 요즘 보면은 그 셀프
셀프 정비소.
정비소 그게 많이 나오니까 많이 이제 오픈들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데 가서 차라리 위험하지 않게 그쪽 가서 자가 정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가정비 채널은 우리 카발로님 <laughs> 그쪽 채널에서 영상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아무래도 자가정비를 주로 다루는 사람들은 아니니까.
예, 그렇죠.
그 다음에 김조샘님, 쇼트 엔진 교체랑 보링 가운데 서로의 장단 득실을 확인해 봤을 때 기술자로서 뭐가 낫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쇼트 엔진 교체하는 게 좋죠.
무조건 좋습니다.
예, 왜냐면은 모든 게 다 신품이기 때문에.
네.
예, 근데 비용 면에서는 이제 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잘 선택을 하셔야죠. 쇼트 엔진을 가실 건지 보링을 가실 건지. 또 보링을 한다고 해서 또 나쁜 건 아니지만 여유가 되시고 금전적으로 여유가 되시고 하시면 무조건 쇼트 엔진 그걸로 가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제가 이 질문을 받다 보니까 문득 드는 생각이 있었는데, 보링에 대한 인식이 너무 안 좋아.
아, 그렇죠. 그거는 뭐 지금이나 뭐 예전이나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는 저도 정확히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는 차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그럴 수도 있죠.
그쵸?
그럴 수도 있는데, 근데 요즘은 많이 많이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진짜 뭐 저도 이제 일일 배울 때 들어보면은 물건이 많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중고를 써야 되고 또 어쩔 수 없이 가공을 해야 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내구성이라던가 이런 게 많이 안 좋았던 것 같았고, 지금은 차들이 워낙 현대기아로 얘기하면은 부품도 조달이 잘 되고 인식이 이제 지금도 중고를 갖다 얹이고 한다고 생각을 하시니까 인식이 안 좋은데,
예전처럼 그렇게 작업하지 않는다는 거.
요즘은 예전처럼 작업을 그렇게 중고만 딱 갖다가 얻는 게 아니라 중고를 사갖고 와도 이게 문제가 있는 엔진일 수도 있기 때문에 다 오버홀을 해서 다시 메탈 같은 건 무조건 정품으로 교환하고요. 피스톤 같은 거는 쓸 수 있는 건 쓰고 못 쓰는 거는 다시 또 정품으로 교환을 해드리기 때문에 예전하고는 좀 많이 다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해드리자면은 옛날에는 부품 조달이 원활하지 않아서 재사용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상황들이 발생을 많이 했어요.
그렇죠.
그럴 때는 가공을 해서 사용하거나 뭐 어떻게 뭐 임시로 뭐 그렇게 사용하는 방법들밖에 없었어.
그렇죠. 그러니까 좀 하자율이 좀 많았던 거죠.
그러니까 보링을 하더라도 이게 하자율이 굉장히 많았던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그렇지 않아요. 조달이 잘 되기 때문에 굳이 왜 우리가 그 위험 부담을 안고
네. 그렇죠. 다시 또 이 엔진 작업을 다시 한다는 자체가 시간도 시간이고 또 이미지도 그렇고 웬만하면은 한 번에 끝내서 나갈 수 있게끔 저희도 그렇게 다 작업을 하고, 저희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전국에 있는 엔진 작업 하시는 샵들이 아마 다 그렇게 하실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한 리스크죠. 그렇죠. 만약에 내가 작업한 엔진이 나가서 문제가 돼서 다시 들어오게 되면은 그 다시 재작업하려면은 최소한 이틀 정도는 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최소 이틀. 네.
그럼 우리는 그만큼의 손실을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작업할 때 최대한 하자가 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많이들 노력을 합니다.
그렇죠. 실수 없이.
근데 장단 득실을 봐서 기술자로서 뭐가 낫다고 생각을 하는지, 여기서 제가 또 아까 한마디 덧붙이자면은 무조건 쇼트 엔진 어셈블리로 교환하는 게, 신품으로 교환하는 게 좋아요.
이게 쇼트 엔진.
근데 여기서 제가 우리 채널에서는 비용 얘기를 웬만하면 안 하려고 그래요.
네, 그렇죠.
근데 이거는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지금 댓글들 보면은 이런 경우가 많아요. 왜 새 걸로 다 교환을 하면 되지 보링을 하냐.
아니야.
비용 차이가 대략 얼마나 나나요?
그렇죠.
대략. 뭐 물론 다 모든 엔진이 똑같지는 않겠지만은
아니지만 2배 이상 나지 않을까요?
2배 이상.
2배 이상 그 정도 나죠.
수입차들 같은 경우에는
아, 수입차는 2배가 아니라 그냥 중고차 한 대 값이죠, 거지.
어마어마하게 나죠. 엄청 많이 나요.
네.
물론 신품으로 교환하는 게 좋지만,
비용 때문에 다들 이제 다 여건이 다 좋으시고 금전적으로 다 여유가 있으시면은 진짜 쇼트 엔진이나 뭐 진짜 그냥 아예 어셈블리 엔진으로 교환을 하는 게 당연히 좋기는 하죠. 사람들이 살아가다 보면은 금전적으로 여유가 안 될 때도 있고 될 때도 있고 하기 때문에 차주분이 이제 그건 선택을 해야 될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다음에 지저야 옹아 <laughs> 5,000km마다 또는 그 직후쯤 엔진오일도 갈고 연료 첨가제도 같이 사용을 해온 차량의 엔진 전체적 상태는 어떤지, 아무것도 안 하고 운용해온 차량 엔진과의 차이는 얼마가 나는지 궁금해요.
이거를 이렇게 진짜 말 그대로 5,000km마다 교환하고 오일 첨가제를 넣은 차량을 본 적이 없습니다.
이거는 연료 첨가제예요. 연료 첨가제.
아, 연료 첨가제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해 드리기가 좀 곤란합니다.
네.
근데 이게 여기 회사 택시 거래를 하는데 거기 회사 택시 차량들이 헤드가 이제 overheat를 해서 오면은 저희가 헤드를 이렇게 내리고 실린더 내벽을 보면 생각보다 깨끗합니다. 일반 차주들 차들보다 키로수가 20만 이상, 30만 이상 됐는데도 라이너 부분이 깨끗해요. 그러면 제가 한번 물어보니 키로수가 짧던 길던 무조건 한 달에 한 번씩 엔진 오일을 무조건 바꾸신대요, 그쪽은. 그러면 그런 거 보면은 엔진 오일이 되게 자주 갈면은 확실히 효과가 있구나라는 거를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조금 이제 더 알게 됐죠, 제가.
제 생각입니다만은 물론 엔진오일 첨가제도 코팅제도 다 도움이 어느 정도 되겠지만은 제일 중요한 거는 엔진오일이 우선이에요.
아, 그렇죠. 엔진 오일이 우선이죠.
첫 번째는. 그리고 예전에 제가 관리해 주던 차량이 있었는데 그 차는 콜밴이었어요. 콜밴인데 그 차가 카렌스2였거든요. 근데 보령 지역에서 운영을 하시던 콜밴인데 이 콜밴은 사람이 뒤에도 탈 수 있는 그 콜밴이 없어졌어요.
네. 아,
그러면서 이제 진짜로 밴식으로 공항이나 뭐 그런 데서 운영하게끔 바뀌었는데 이전에 나온 차들은 없앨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 차를 계속해서 수리해가면서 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카렌스 2였는데 주행거리가 99만 9,999까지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 다음에 예?
1, 1.
틀렸습니다.
그럼.
멈춰요. 그때는 일단은 아날로그 계기판이었는데 아날로그 계기판에서는 이게 주행거리가 99만 9,999가 되는 순간 늘어나지 않습니다.
아, 그렇구나. 99999.
줄어들지도 않고 끝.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에는 그분도 영업용으로 굉장히 운영을 많이 하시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엔진오일 관리하셨었거든요. 제가 제일 키로수 많이 본 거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그 이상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김혜민님, 너무 기대되는 컨텐츠네요. 벤비아.
벤츠, BMW, 아우디?
이거 어떻게 알았어요?
아, 그냥 딱 보면 알지.
나 이거 질문 보고 벤비아가 뭐지? 이러고 네이버에 검색했잖아.
아,
이 벤비아 중에 어떤 모델로 입고가 가장 많았는지 궁금합니다. 특히 이 모델은 진짜 많이 들어오더라 뭐 이런 거요.
저희는 벤츠는 많이 안 들어오고 BMW나 아우디, 폭스바겐 계열들이 조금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벤츠는 많이 안 들어와요.
이쪽 지역에 벤츠가 없나?
이쪽 지역의 벤츠가 보면은 연식이라고 해야 되나?
응.
연식이 좀 높은 등급들만 타고 다니셔서 그런지.
그러니까 최근 차량들만
예, 그렇죠. BMW, 아우디, 폭스바겐 계열이 더 많이 들어오고 벤츠가 조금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업소마다 이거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쪽 지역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이게,
이거는.